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이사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좀 늦어졌네요. 음, 오늘 시장 좀 조정이었습니다. 어, 어제 미국장 나쁘진 않았고 최근에 이제 미국 나스닥 중심으로도 이십일선 회복하는 움직임들 보였습니다. 한국 증시가 이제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뭐 반도체 업종 시총 상위 주들 조금 조정받으면서 어, 약세 흐름을 좀 이어가는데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계속 뭐 상승 장세 추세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이 신년 들어서 이제 조정 흐름을 좀 계속 보이고 있죠. 이런 부분에서 좀 자신감이라든지 지금 시장에 대한 추세에 대한 의문, 뭐 우려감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어, 지금은 이제 여러, 이제 모든 포졸들 조건들이 이제 상승의 방향들을 이제, 어, 나타내고 있고, 또 오늘도 이제 시장 전체 지수는 좀 조정이었지만 뭐 삼성전자 약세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미쳤다 보는데요. 어, 그래도 불구하고 이제 종목별 흐름들은 계속적으로 이제 순환매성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지금 시장 전략은 바로 눌림목 매수 시장이다. 겁내지 말고 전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좀 제목을 담아봤고요. 오늘 시장도 정리해보면서 필승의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정리해보죠. 오늘 코스피 지수 영 점 칠오 퍼센트 약세, 코스닥은 일 퍼센트 약세였고요. 오늘 하락 종목 수가 월등히 많았습니다. 코스피도 오백사십 종목, 코스닥은 천 종목 정도 빠졌고요. 코스닥은 계속 십조 넘는 거래대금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대금 코스피 팔 점 칠조, 코스닥은 십조 수준이고, 오늘 수급 구도는 외국인 기관 선물까지 전부 매도하는 흐름이었지만 뭐 그렇게 큰 수준은 아니다. 증시 주변 자금도 고객 예수금 오십일조, 신용융자금 십칠조 구천억 수준. 어제 미국장은 나스닥 기준으로 영, 보합이죠. 네, 다우랑 에스앤피도 약보합 정도. 하지만 양봉 전환되는 흐름들 보이면서 매수세의 어떤 흐름들, 추세적인 어떤 매수세가 계속 강한 어떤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오늘 니케이 증시가 이 퍼센트 강세, 아, 일본 증시 정말 강한 것 같습니다. 박스권 상단을 완벽하게 돌파시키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오늘 홍콩, 대만, 상해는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약세였습니다. 오늘 코스피도 영 점 칠 퍼센트 약세 흐름을 내어줬고, 여기 보시면 코스피 지수가 지금 와, 이거 신년부터 쭉 그냥 밀리는 흐름이, 예, 전개되고 있습니다. 음, 이십일선도 하회하는 흐름이고, 미국장이 최근에 이십일선 회복, 회복했지만 한국 증시는 조금 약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코스닥은 반면에 상승 추세 뚜렷하게 계속 이어가고 있고, 오늘은 살짝 오일선을 깨긴 했지만 밑고르기면서 이제 매수세 또 유입되는 모습이고요.
헬스케어 업종은 이격 조정 계속 이어가고 있고, 아이티 소프트웨어 최근에 강세 뛰고 있는 것들 좀 도드라지고, 반도체 업종 최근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좀 조정받으면서 일 점 육 퍼센트 조정받았습니다. 이차전지 업종도 조금 발라가는 모습들 좀 보여줬고, 코스닥 제약업종 지수 뭐 가격 조정, 이격 조정 받고 있고, 케이알엑스 자동차 업종 지수, 현대차 그룹주 오늘은 좀 반등하는 모습 나오면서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에 뭐 개별 종목들 흐름들이 굉장히 좋죠. 그런 부분들이 시장이 안 좋을 수 없는 그런 구도 흐름으로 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쪽에 모멘텀들을 받고 있고, 그런 종목들이 한글 컴퓨터 여기 상한가 치고 나서 바로 이제 치고 달리는 흐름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흐름들도 뭐 비아이 매트릭스 같은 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시세의 어떤 강세 흐름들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올해는 상반기 그 다양한 중소형주들 성장 섹터의 이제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상승하는 흐름들 계속 이어가는 모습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환매성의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종목별 흐름들은 뭐 계속적으로 돌리면서 좋고, 어, 오늘은 친환경 수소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자금들이 좀 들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종목별 흐름들을 좀 볼게요. 그 보시면 예, 일진 하이솔루스가 오늘 사 점 칠 퍼센트 상승, 두산퓨어셀도 일 점 칠 퍼센트 상승, 상아프론테크 오 퍼센트 상승, 비나텍이 일 점 육 퍼센트 상승, 이제 수소 관련된 종목들 강한 기조 흐름들을 보여줬고, 오늘 한화솔루션이 사 퍼센트 상승, 씨에스윈드도 이 점 삼 퍼센트 상승, 오씨아이 홀딩스도 오 점 칠 퍼센트 상승해서 친환경 쪽 기업들, 예, 금리 민감도가 가장 높은 축에 속하는 종목군들이죠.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약세였는데요. 반도체 종목의 약세도 불구하고 다른 또 섹터 개별주 쪽으로는 이제 계속 좋은 모습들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전자 일 점 사 퍼센트 약세. 오늘 이제 그 이 소식이 좀 나왔죠. 삼성과 세 모녀가 삼성전자 및 계열사 지분 이 점 팔 조를 블록됐다. 이제 이건희 회장 이제 사망 이후 어, 상속세 부분을 내기 위해서 예, 고 이건희 삼성 선대회장의 상속 재산에 대한 상속세를 마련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된다. 이번 블록들이. 그래서 삼성전자, 뭐 삼성물산, 삼성 에스디에스, 삼성생명 지분 매각을 했다. 최근에 이제 요 관련된 기업들이 이제 좋았죠. 예, 그런 부분에서 주가 좀 올라왔을 때 블록딜을 했다고 좀 보여져요. 예, 올랐을 때 타이밍을 좀 잡았다. 어쨌든 나와야 되는 어떤 물량이잖아요. 예, 뭐 상속세 재원 마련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 펀더멘탈적인 요인이 아니라 이런 부분 때문에 좀 빠진 게 아니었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최근에 뭐 삼성 에스디에스도 뭐 그룹 내에서 시-, 시세 흐름이 굉장히 좋았죠. 이런 자리에서 좀 나올 수 있고, 삼성물산도 그런 부분에서 최근에 이제 급등한 자리에서 블록딜을 통해 이제 현금을 일부 상승세 재원 마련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현, 시총 상위주 중에서는 현대차, 최근에 이제 현대차, 현대차 그룹주들이 낙폭이 좀 과대했는데요. 기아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 현대차, 기아, 모비스도 플러스권의 흐름들을 내어줬고요. 네이버, 카카오가 최근에 흐름이 좋은데요. 이게 굉장히 단단하게, 네, 상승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카오도 이제 여기서 뭐 계속 올라가기보다는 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모습들을 띌 거라고 보여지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제 오늘 바이오 주요 종목들은 또 강했습니다. 알테오젠 비롯해서, 어, 알테오젠도 사 점 육 퍼센트 상승, 레고캠바이오도 이 퍼센트 상승했고, 뭐 큐로셀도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으로 오일선을 회복하는 모습들 보여줬고요. 오늘 유한양행, 한미약품도 시장 대비 강한 플러스권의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주요 종목들 흐름들 좋고, 덴티움도 뭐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그래서 강하진 않았지만, 어, 시장이 뭐 약세 기조를 띈다기보다는 조정의 눌림목 구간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코스피 지수 눌림목 구간 볼 수 있는 패턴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해외 차트 좀 볼게요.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여기 이제 반등권에 위치한 모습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최근에 약세를 좀 띄었다가 이제 이십일선을 회복하는 모습들을 여기서도 이제 양봉 전환 계속됐죠. 그래서 시장이 약세 추세로 가는 부분은 좀 아니었다. 그렇게 좀 해석할 수 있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이십일선을 어제 회복하고 이제 양봉으로 계속 이어가는 패턴들 통해서, 어, 추세적인 어떤 흐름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결국 이제 두려움을 가질 구간보다는 지금 눌림목의 패턴 정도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콘텐츠 쪽이 좀 좋았죠. 최근에 콘텐츠 관련된, 어, 기업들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좋은 모습들을 좀 띄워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하이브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콘텐츠 대장이죠. 하이브 같은 경우 계속 상승 추세를 타고 있고, 또 밀리의 서재도 최근에 오일선 타면서 웹소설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들을 오롯이 이제 받아내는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와이랩은 이제 웹툰 쪽에서 계속, 음, top pick으로 이제 커버를 드리고 있었던 종목이고, 최근에 이제 카카오 쪽 기업이죠. 디엔씨 미디어 같은 경우도 상승 추세 흐름들을 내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이제 시장의 어떤 수급이 계속 순환매성으로 돌고 있는 거를 확인시켜 주고 있고요. 뭐 그런 부분들이 우호적인 어떤 시장의 흐름을 말해주는 그런 패턴이다. 우주항공 쪽에 대한 기업들도 이제 상당히 좋은 모습도 띄고 있는데요. 위성 인터넷의 시대가 이제 도래하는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반영되는 걸로 볼 수 있겠죠. 쎄트렉아이라든지 한국항공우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오늘 뭐 인텔리안테크라든지 이런 것도 조정받긴 했지만 최근의 흐름은 시장 대비 좀 우, 이제 우세적인 어떤 흐름들을 내고 있습니다. 컨택도 역시나 최근에 어떤 상승 흐름들을 내어주는 음, 좋은 모습들을 띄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시장 내에서 조금 제가 커버를 드리고 싶은 종목이 우주항공 쪽에 이제 top pick 종목 컨텍이고요. 또 자율주행 쪽에 이제 자율주행과 이제 현대차 그룹의 이제 에스디브이 이제 전환의 어, 대표 대장주 현대오토에버 같은 종목들은 우리가 좀 중요도 있게 볼 필요가 있죠. 예, 그래서 완곡하게 표현했지만 이런 거는 중장기적으로 상당히 어, 우호적인 예, 시세 흐름들을 예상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루 이틀 상간의 이제 시세 흐름들보다는 우리가 단타 투자 쪽에 포커스를 두기보다는요. 그러니까 추세 흐름을 보는 게 중요해요. 추세 흐름은 이 하루하루의 이제 가격의 등락이 아니라요. 예, 이런 거에 우리가 반응해서는 안 되는 거고, 예, 저도 이제 주식을 초창기 할 때는 결국 이제 어, 시세 흐름에 굉장히 민감하게 좀 반응하는 그런 투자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이런 등락보다는 예, 이 이평선이라고 볼 수 있죠. 이평선이 이제 결국 이제 추세적인 거를 나타내는 흐름들인데요. 이런 그 이평선의 이제 흐름들, 추세적인 흐름들을 이제, 이제 보면서 투자 전략을 짜는 거죠. 이런 구간에서는 기업의 어떤 펀더멘털 방향성에 대한 확인들을 가지면서 어, 지수보다 강한 어떤 이유를 이제 찾아내고 리서치를 하고, 이런 종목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정배열 구도의 흐름들을 내지, 내기 시작하는 어, 이런 구간들, 장기 이평선을 장대 양봉과 대량 거래로서 돌파하고 그 아래로 내려오지 않고 지지를 계속 해주는 모습들, 이런 부분들 속에서 정배열 전환의 시작점의 가능성들을 알릴 때, 이럴 때 이제 매수 타점을 가지고 이런 기업들을 뭐 지금 올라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드린 게 아니라 꾸준하게 이 당시부터 계속 커버를 드렸던 영상 에서 드렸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적인 흐름들을 내고 있고, 그 명분을 우리가 분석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 명분의 흐름이 이제 트렌디적으로 또 실적적인 방향 측면에서 우호적으로 작용하는 부분에 대한 확신을 가진다면 이제는 우리가 그 다음에는 타이밍적인 부분을 이제 고려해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결국 타이밍적인 부분들은 어 우리가 어떤 시점 그 어 예를 들면 뭐 내년 상반기에 매수를 하면 딱 좋을 거야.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예, 뭐 그거는 알 수도 없는 거고, 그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속 추적하고 매일마다 관찰하고 이렇게 시장을 복귀하고 보면서 이렇게 그 주요 이제 수급들이 이 현대 오토에버에 대한 어, 시각을 가지는 이제 수급들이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런 차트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결국은 타이밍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판단해 볼 수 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올랐다가 급등했을 때 이제 보수적인 어떤 의견들을 좀 드렸고, 그 뒤로 이제 어, 내려올 만큼 내려왔다. 예, 추세가 바뀌진 않았지만 과도한 과이격의 상승 뒤에 이제 그 충분히 이제 조정 구간을 거치는 모습 뒤로 이제 우호적인 어떤 관점을 가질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펀더멘탈 방향이나 이 기업의 중요도들, 실적의 방향이 달라진 게 없는데 주가만 저렇게 그냥 단기 급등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주가 빠지면 다시 매수를 할 자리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가지고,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됐냐? 이건 상승 추세를 타기 시작하는 종목인 거죠. 상승의 추세를 타고 있는 기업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요 이평선들의 우상향 기조의 흐름들을 지금 내고 있잖아요. 음, 이런 것들은 무슨 얘기냐? 이걸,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어, 시장의 주요 수급들이 백억, 이백억, 오백억 이런 큰 덩치의 어떤 수급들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기 때문에 이런 이평선의 우상향의 어떤 기조, 정배열의 기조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떤 흐름들을 우리가 분석해서 이게 이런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뭐 이런 조정하는 어떤 자리, 이런 자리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막 이럴 때 사면 안 되고 좋은 종목이라도 좋은 가격에 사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좋은, 좋은 가격이 왔을 때, 네, 좋은 종목들을 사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어, 이 종목에 대한 어떤 학습이나 산업의 어떤 성장 산업의 트렌드를 분석하지 않고 있으면 그냥 좋은 가격이 왔을 때, 대부분의 종목이 좋은 가격에 이렇게 왔을 때, 빠졌을 때, 모르고 코로나 때 칩시다. 코로나 때 이제 모든 종목이 다 폭락을 했죠. 그러면 좋은 종목을 우리가 분석을 해놓고 있으면 그 중에서 좋은 종목만 좋은 가격이 왔을 때 사면 되겠죠. 별로 안 좋은 종목은 안 사면 되겠죠. 근데 이런 공부가 안 돼 있으면 좋은 종목인지 나쁜 종목인지를 모른 채 가격이 떨어졌으니까 산다. 이런 관점에 잘못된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이제 많이 떨어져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것들을 뭐 무작위적으로 막 싸니까 사고 뭐 이런 투자보다는 그래도 향후에 이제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어, 골라서 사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어제도 드렸던 얘기인데요. 오늘만 보면서 주식 투자를 해서는 안 된다. 예. 그러니까 삼 개월 전에 엑스알 기업이 투자자들이 북적이지 않았었던 곳이고 이제 북적북적 되려고 하는 지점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사람들이 웃돈을 주고 매수하게 될 확실한 이유가 있는 종목을 찾는 게임이다. 음, 그래서 애플 비전 프로, 프로 출시 확정에 대한 이런 모멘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미리 수개월 전부터 어, 예상을 하고 그런 관련 기업들을 어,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때 사놓으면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지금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어, 현재 자율주행 관련된 기업들이 투자자들이 북적이지 않고 있죠. 예. 근데 나중에는 웃돈을 주고 매수하게 될 확실한 이유가 있는 종목들일 겁니다. 결국 그 강력한 모멘텀은 테슬라의 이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에프에스디 버전 십이가 정식 출시되는 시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북적이지 않는 곳에 관심을 가지는 게 필요하다. 그게 가장 주식 투자에서 안정된 수익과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인 거죠. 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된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에 대해서 매우 이제 중요한 어떤 어, 이벤트가 이제 막 열리게 되죠. 예, 그래서 지피티 스토어라는, 예, 뭐 어제도 이제 체크해드린 부분이긴 하지만 그런 관련해서 오늘, 오늘 종목을 제가 조금, 음, 뽑아서 이야기 드리는데요. 음, 플리토 같은 기업이 예, 결국 이제 에이아이의 어떤 그 지피티 스토어 같은 이런 어떤 많은 플랫폼, 이런 솔루션들, 서비스들이 늘어날 때 어, 덩달아서 이제 어, 매출과 이익의 성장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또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유비에스라는 또 글로벌 아이비가 또 투자를 해놓은 종목이기도 하고, 예, 많은 이제 글로벌 고객사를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도 합니다. 언어 데이터 판매 전문 기업인데요. 우리가 그 다양한 어떤 나라의 언어들을 이제 이 오류 수정이라든지 그리고 엘엘엠 이 고도화를 위해서는 그 오류 없이 또 답변들을 내놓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이런 오류 수정 값들을 입력해야 되는 부분들, 이런 데이터들을 이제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제 플리토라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계속적으로 이제 그 데이터를 누적하면서 뭐 다른 기업 대비해서도 상당한 진입 장벽이라 할까요? 음, 해자를 좀 가져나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측면에서 매우 어, 앞으로 관심도를 가질 그런 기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플리토는 말뭉치의 가격 경쟁력과 다양한 언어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고 고부가 가치의 아랍어를 비롯해서 경쟁사들과 격차가 큰 언어 데이터의 실적 기여도가 높아진다. 그래서 이 이제 에이아이 서비스 자체가 늘어나고 이제 다양해질수록 어 이런 플리토 같은 기업의 어떤 실적의 증가 속도가 상당히 높아질 거라 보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지피티 스토어 오픈, on-device 스마트폰 출시 등 에이아이 및 에이아이 번역의 상용화 속도가 빠르게 일어날 것이고요. 국내외 주요 기업들이 에이아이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되죠. 그래서 수익성 개선 속도는 기대치를 상회할 수 있다. 이제 신한증권 reporting인데요. 에이아이 서비스가 다양해질수록 플리토의 성장은 가속화된다라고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떤 주가 흐름도 그런 기대감에 이제 같이 동조하는 흐름으로 형성이 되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이 지금 시장 내에서 야금야금 지금 올라오고 있고 이제 부각될 위치로 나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 굉장히 눌림목 기회를 주고 있고, 또 상반기는 상당한 지금 주가 상승의 어떤 그 환경적인 부분들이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 용기를 좀 가져야 되는 저는 투자의 어떤 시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연초부터의 어떤 조정 장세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구간에서 어, 보다 더 네, 면밀하게 음, 차후에 어떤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에 대한 스터디와 어, 지금은 바로 실행을 해야 되죠. 음, 그래서 조금 더 제가 어조를 강하게 드리는 거는 어, 정말 중요한 기회 구간이 왔기 때문입니다. 시장 내에서도 우리가 어, 그렇게 자주 오는 그런 기회들이 아니죠. 예, 기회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기회가 주어질 때 그걸 알아보고 남들이 긴가민가 할 때 그냥 확신을 가지면서 베팅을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투자에서 확신을 가질 수 있고, 폭락했을 때 막 확신 가지는 종목들 더 담고 이런 것들이 결국 이제 큰 수익을 주고 계좌를 바꾸게 하잖아요. 어느 정도 다 올라온 상태에서 남들도 좋다 할 때 나도 들어가면 물리거나 별 수, 큰 수익을 내긴 어렵죠. 그건 다들 뭐 경험적으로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시장 내에서도 긴가민가하고 뭔가 좀 그렇게 확신을 가지지 못하는 그런 분위기, 이런 속에서 확신을 가지는 게 좀 필요하고, 그만큼 지금 시장의 어떤 환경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조금 더 직접적인 종목들에 대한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음. 오늘 뭐 수급 구도 자체는 뭐 크게 변동사항은 없었을 것 같은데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오늘도 신고가 흐름을 내는, 네, 흐름, 종가 기준 신고가죠. 그래서 오늘 수급 구도도 천칠백억, 네, 팔백억 정도 순매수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삼백억 정도. 오늘 이제 어, 친환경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군들 구십삼억 정도 한국항공우주도 들어왔고요. 엠노를 좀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죠. 예, 에이아이 관련주로 삼성그룹과 이제 손잡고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오늘 방산주들하고 우주항공주들 중심으로 좋은 모습 띄워주고, 카페이십사는 이제 구글과 함께 손잡은 기업이죠. 코스닥 쪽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구십칠억 들어왔고, 카페이십사, 엠노, 엘엔에프, 클리오, 또 컨텍 아까 이제 언급드린 종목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플리토도 오늘 주요 그 외국 기관의 순매수 종목에 좀 들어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나 머티리얼즈 같은 반도체 기업도 수급 구도가 좋았던 것 같네요. 네, 하여튼 뭐 오늘 시장 뭐 최근에 조정 장세라서 좀 뭔가 좀 어 뭐랄까 분위기 자체가 침체된 느낌이 좀 있죠. 하지만 또 개별 종목 단위로는 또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또 그런 전략을 잘 구사하신 분들은 또 좋은 수익을 내, 내고 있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전략은 바로 눌림목 매수 시장이다. 겁내지 말고 전진을 해야 된다라고 제목을 좀 달아봤습니다. 네, 하여튼 뭐 최근 시장 조정에도 용기를 가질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음. 어, 날씨가 좀 많이 춥죠? 예, 날씨가 추워져서 다들 건강 유의하시면서 음, 신박사 또 다음 시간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저녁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